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여러분들, 음, 우리나라 증시가 난리가 났어요. 이거는 어, 뭐 아이엠에프의 에, 전조현상 뭐 그런 분위기예요. 그죠? 어, 지금 주가가 싸다라는 게 아니라 어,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는 느낌이에요. 제 생각으로는 지금부터 폭락한다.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저도 뭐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나름대로 싸게 샀는데도 음, 제 계좌를 보니까 음, 제 계좌도 이제 뭐 이런 삼성전자 이런 건 없는데 개별 종목 싸게 샀다고 생각했는데 뭐 대형주가 빠지면 개별 종목도 빠지니까 마이너스 한 십팔 퍼센트 뭐 그렇게 됐어요. 제 계좌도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예요. 어, 물론 저는 이제 플러스 나면 팔지 절대 마이너스는 안 팔거든요. 어, 이제 플러스 나면 팔고 뭐 종목마다 틀리니까. 음, 이게 대형주가 이렇게 빠지면 개별주는 투매가 나와요. 투매가. 자, 여러분들 이거 삼성전자 이 주식 보세요. 일봉인데 이거 뭐 그냥 이렇게 낙차가 이렇게 크고 옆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떨어지다가 조금 횡보하다가 이렇게 추락 나오고, 그러면 조금 올라갔다가 또 횡보하다가 추락 나오고 이, 이런 양상이거든요. 자, 오늘 조금 여러분들 정신 차리고 보셔야 돼요. 자, 보세요. 삼성전자가 외국인이 오십이 퍼센트 들고 있는데 뭐 하루에 구백만 주, 칠백만 주 팔아도 표도 안 나요. 표도 안 나. 일 퍼센트도 아니야. 영 점 뭐, 영, 이거 뭐예요? 영 점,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그죠? 일, 영 점 한 칠팔? 그죠? 어, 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죠? 영 점 오 퍼센트 뭐 그 정도. 한 구백만 주 팔아야 영 점 오 퍼센트. 아, 그런데, 예, 삼성전자가 뭐 예를 들어서 앞으로 전망이 안 좋다 라고 한다고 하면 이 매도 물량이 그 가속도가 붙을 수 있어요. 그죠? 오늘 팔백만 주 팔았는데 이천 원 떨어졌어요. 어제 에, 구백칠십만 주 팔았는데 이천 원 떨어졌어요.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 육, 삼 퍼센트, 삼 점 육 퍼센트, 삼, 삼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야, 문제는 회복이 안 된다. 여러분, 이거 간단히 볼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추락을 간단히 볼 문제가 아니야. 우리 경제의 어떤 그 핵심, 음, 기둥이잖아요. 그죠? 그럼 만약에 하이닉스까지 이렇게 떨어졌다고 하면요. 우리는 뭐 환율 지금 천사백 원 이미 돌파하고 천오백 원 가고 있을 거예요. 그나마 하이닉스가 받쳐주니까. 그리고 현대자동차도 건실하고. 음, 그렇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지수가 떨어지면 잠깐 주식 얘기 좀 해야 돼요, 오늘은. 자, 보세요. 자, 이런, 이런 주식들 보세요. 이거 카카오페이 같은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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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만 원 같은 게 이만 이천 원. 야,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죠, 이거? 그죠? 음, 설명이 안 돼요, 이거는 이제. 설명이 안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뭐, 개별 종목도 또 볼까요? 자, 이, 뭐, 에스비에스 한번 볼까요? 자, 저도 가지고 있는데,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자, 월봉으로 보세요. 이거 시가총액이 이천칠백억. 이 에스비에스 건물 하나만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이천칠백억 넘겠죠? 피비알이 영 점 삼. 뭐 그냥 계속 떨어지는 거야. 여러분, 뭐 주식이 폭락할 때는요, 자산 가치고 나발이고 없어요. 살 사람이 없으니까 계속 떨어지는 거야. 지금 한국 증시의 상황이 그렇다. 살 사람이 없다. 살 사람이 없다. 자, 몇 개 좀 보시죠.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게. 뭐, 뭐 예를, 예를 들어, 어, 어떤 거 볼까요? 이, 이, 이런 거 한번 보시죠. 이거 롯데케미칼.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삼십이만 원짜리가 칠만 칠천 원. 계속 팔아요. 계속 팔아. 외국인들은. 계속 팔아요. 그죠? 뭐 엘지화학도 마찬가지고. 자, 엘지화학. 요즘은 좀 외국인이 사는 척이라도 하죠. 그죠? 자, 이것도 별 볼 일 없어요. 별 볼 일 없어요. 그죠? 별 볼 일 없어요. 너무 많이 떨어졌으니까 반등 한번 주고 떨어지는 거예요. 반등 한번 주고 떨어지고. 별 볼 일 없어요. 그죠? 뭐 쇼카바가 들어올 수도 있고. 자, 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이 뭐랄까요? 큰 위기를 맞이했어요. 큰 위기를 맞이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흔들린다는 건요, 에, 우리 환율이 흔들린다는 거고, 왜냐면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을 많이 투자하니까 환율이 흔들린다는 건 우리 경제가 흔들린다는 거고, 또 환율이 흔들린다는 건 우리 물가가 흔들린다는 거예요. 그죠? 어, 그리고 기업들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럼 기업들이 구조조정을 할 수밖에 없죠. 이게, 이, 이, 이 아이엠에프 상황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요즘 계속해서, 어, 주식이 뭐 외국인들이 조금 사서 반등하고, 그리고 팔 때는 엄청 팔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걸 우리 개인들 또는 기관들이 받고 있거든요. 뭐 기관들이 받는 건 상관없어요. 그죠? 뭐 그거 연기금이 방어하는 개념을 받는 거니까 그건 상관없는데, 예, 개인들이 여기서 들어가서는 계속해서 지금 물타기 하면, 음, 지옥이 될 수 있어요. 삼성전자 육만 오천 원에서 싸다고 샀잖아요. 그죠? 한 팔만 원 가던 거 어떻게 됐어요? 오만 삼천 원이에요. 오만 삼천 원. 거기서 한, 한 이십 퍼센트 빠졌다고 봐야 되나요? 거의 이십 퍼센트 빠진 것 같아요. 그죠? 물타기 했다가 삼성전자 완전 지옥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삼성전자 이러다가 오만 삼천 원에서 사만 원으로 가면 어떡할 거야?
그죠? 어, 아마 사만 원, 오만 원 무너지면 사만 원에서는 투매가 나올 거요. 그죠? 아, 이건 바닥이 없다. 그렇게 판단할 거예요. 지금 현재 삼성전자로 보면 어, 어떤 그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나온 게 없어요. 기술적으로서 몸에 이 모멘텀을 갖고 이 난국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음, 그러긴 쉽지 않다. 삼성전자가 흔들리니까 뭐 다른 반도체 주식, 아이티 주식들 동반 매도죠. 그죠? 동반 매도죠. 그리고 그동안 많이 올랐던 것들은 뭐 그동안 뭐 이익 실현하고 외국인들이 지금 다 파, 지금 파는 분위기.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주식을 쉽게 보시면 안 된다. 지금 이천오백이 깨졌다고 지금 난리인데 이거, 어, 뭐 이천까지도 계산하고 있어야 돼요. 그죠? 이천까지. 그래서 주식시장은 물렸으면 그냥 쳐다보지 말아라. 그죠? 그냥, 그냥 무시하세요. 그리고 혹시 반등해서, 어, 뭐 조금 손해보고 팔 수 있다. 그러면 탈출하셔야 돼. 예, 왜냐면 아직도 하락 기간과 하락폭이 많이 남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죠? 예, 한번 반등이 나오면, 음, 탈출하는 그런 시장이다. 어, 전체적으로 보면, 에, 지금 우리가 굉장히 체력이 약해졌어요. 그죠? 뭐 삼성전자권도 있고, 그 다음에 국영재권도 있고, 뭐 저출산 고령화라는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트럼프 리스크도 생겼고, 그죠? 어. 자, 우리가 지금 얼마나 많이 떨어지고 있냐면, 에, 비트코인 종목 한 종목이 한국 증시보다 더 시가총액이 세다는 거야. 전 세계 비트코인이 이, 이 거래보다, 한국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이 아니라 전 세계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한국 증시보다 더, 어, 세, 에, 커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증시가 폭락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요즘 비트코인이 이 트럼프 때문에, 에, 트럼프의 규제 완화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자, 저번, 지난주에도 에, 블랙록에서 운영하는 그 이티에프 상품에 한 십억 달러, 일조 사천억 원이 유입됐다라는 거야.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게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라는 것은, 어, 이 자산시장의 어떤 이, 이 투자 방법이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우리가, 어, 저평가된 주식들을 이렇게 사가지고, 어, 뭐 길게 가고 뭐 배당도 받고 막 그랬는데 이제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는 거야. 그죠? 다른 커다란, 음, 대체 상품이 생겼다라는 거야. 그죠? 자, 그러니까 이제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시각도 달라져야 돼. 예, 뭐는 뭐 하워드 막스가 그런 얘기도 했지만, 음, 주식에서 큰 수익을 얻기는 이제 힘들어졌다. 그만큼 고평가됐다라는 얘기인데, 음, 뭐 항상 기회는 있는 거지만, 그죠? 어쨌든 어, 시가총액으로 보면 엄청나게 큰, 음, 코인 시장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다 라는 건 우리가 염두에 둬야 돼요. 이걸 여기에 투자하냐 말아야 되냐를 떠나서. 자, 비트코인 시장이 전 세계 자산군 가운데 십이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무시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전 세계 유동성이 비트코인으로도 어마어마하게 가고 있다라는 거야. 그죠? 은이 구 위. 예? 그러니까 은 다음에 예, 비트코인. 그죠? 어, 뭐 금은 한 팔 위 정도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에, 비트코인이 시장을 흔들고 있다. 이게 에, 트럼프 효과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뜨거울 수는 있지만, 어, 뭐랄까요? 추세적으로는 음, 비트코인 시, 시장이 커지고 있다라는 것만은 사실인 거예요. 삼 년 만에 삼조 달러 돌파. 이게 결과적으로요, 음, 어제도 얘기했지만, 음, 한국 증시의 체력을 약하게 하는 거야. 일단은, 어, 이 비트코인은, 음, 이십 대, 삼십 대 또는 사십 대 위주의 그런, 음, 세대들의, 세대들이 많이 투자를 하잖아요. 뭐 오십 대, 육십 대는 많이 안 하겠죠. 그죠? 칠십 대는 물론 당연, 당연한 거고요. 어려워요, 비트코인이. 사실 어려워. 투자, 이, 나이 드신 분들이 하기에는. 뭐, 주식도 아니고, 뭐, 이, 이, 저, 이 굉장히 개념도 어렵고. 에, 이게, 에, 젊은 세대들이 주식을 투자 안 하고 비트코인으로 간단 말이야. 또는 미국의 주식으로 간다고. 그럼 한국 증시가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히 소외주가 돼버린 거야. 그죠? 그래서 증권사 직원들하고 통화를 해보면 이게 우리나라 증시가 지금 힘을 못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 비트코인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야. 이 코인 시장 때문에. 아, 그러면, 예, 그 큰 손들 입장에서도, 아, 돈이 안 들어오는데 미쳤다고 큰 손들이 이 주식 사다고 주식을 사고 있겠어요? 안 삽니다. 그죠? 안 사죠. 큰 손들도 바보가 아닌데. 그럼 큰 손, 큰 손들도 어디로 가겠어요? 비트코인으로 가고 또는, 음, 미국 주식시장으로 가겠죠. 그죠? 그런 현상 때문에 한국 주식이 지금 계속 추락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런 현상이 이, 이 트럼프 이후에 더 가속화되고, 자, 그러면서 우리 주식이 지금 바닥을 모르고 추락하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큰일 난 게 뭐냐면 이거 이거 삼성전자 무섭게 팔아치운다. 외국인들이. 오늘도 봤지만 칠백만 주, 뭐 구백만 주, 이제 오백만 주, 육백만 주, 칠백만 주 파는 거는 일상화된 거야. 사실 여기서 지금 바닥에 이 정도에서는 이게 월봉이니까 오만 사천 원에서는 반등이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서는 반등이 좀 나오겠죠. 그죠? 나오겠죠. 그죠? 얼마까지 반등이 나올지 모르지만. 자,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 이게 음, 저번에 이, 이야기했지만 우리나라 개인들이 한 오백만 명이 가지고 있다고 제가 어떤 방송을 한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오백만 명이 가지고 있는 거야. 이거 삼성전자에 에, 유-, 뭐 칠만 원, 팔만 원에 물리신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이게 뭐 일, 이천만 원 물린 게 아니라 오천, 일억 막 그렇게 물린 거야. 자산이 반토막 난 거야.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삼성전자를 투자를 많이 했잖아요. 그죠? 제가 어젠가, 그저께, 어제죠? 어제 한번 한 몇 주를 사봤어요. 또 이게 이 삼성전자의 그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서 어제 오만 육천 원에 샀는데 하루 만에 삼 퍼센트가 빠졌어요. 그죠? 그냥 사면 삼 퍼센트 빠지는 거야. 이건 안 되겠더라고요. 내보니까. 그냥 사자가 없어. 사자는 있죠, 개인들. 자, 어쨌든 우리 이, 이 오백만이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가 이렇게 추락한다면 우리 자산 가치가, 우리 국민들의 자산이 반토막 나는 거야. 여러분, 그리고 이런 주식은 바닥이 없는 거야. 우리가 인텔에서 봤잖아. 인텔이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그죠? 인텔이 얼마까지 떨어졌냐고. 자, 이거 문제예요, 문제. 지금 오만 사천 원 여기 깨지면 지지선도 없어요. 그죠? 자, 우리가 긴장하고 보고 절대로 담지 말아라. 삼전은. 이거요. 음, 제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는데, 유튜브에서 어떤 그 유튜버가 아주 뭐, 어, 구독자를 많이 가진 유튜브인데 삼성전자를 육만 오천 원 이상에서 사라고 그러는 거야. 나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때 막 팔라고 그랬죠. 그죠? 삼성전자 함부로 추천하면 안 돼요. 이것만 추천하는 또 주식 유튜브도 있더라고. 이거 추천할 때 아니다. 그죠? 주가가 떨어질 때는, 예, 그 회사가 turnaround 하기 전에는 바닥을 모르는 거야. 그리고 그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지금. 오십이 퍼센트가 외국인이 들고 있잖아. 기관이 들고 있잖아. 외국인과 기관이 패대기 시작하면 아, 이거 끝도 없어요. 끝도 없다. 그죠? 이게 에, 이제 에, 조금 사, 개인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주식은 너무 많이 떨어지면 이제 뭐랄까요? 이, 이 주식을 많이 들고 있는 세력들이 이 어떤 뭐 호재를 조금 이렇게 신문에 뉴스에 날리고 주가를 띄울 때가 있어요. 그때 팔아야 되는 거야. 그때. 그때 팔아야 되는 거야. 그때 갑자기 또 반등할 때가 있다고. 그때 어, 탈출하는 게 좋겠다. 저는 그렇게 봐요. 삼성전자는. 자, 어쨌든 지금 우리 외부 환경이 굉장히 안 좋다. 이 환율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주식시장으로 알 수 있고, 우리는 지금 위기야, 위기. 그죠? 위기다. 위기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주식에, 주식보다는 부동산에 이, 이 관심이 많은 또 우리 구독자들이니까, 자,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아니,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다 날라갔어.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음, 이천오백 깨지고 요즘 이렇게 개별주 바닥 없이, 바닥이 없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바닥인데 바닥 없이 떨어지고 있는 거야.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여기서 한 하루 이틀 더 빠지잖아요. 한 오십, 육십 포인트 빠지잖아요. 그때부터 반대매매 나오는 거야. 반대매매 쏟아져 나와요. 삼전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개별주들도 어, 바닥이다라고 들어간 사람들도 쏟아져 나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빚쟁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주식에서, 어, 아, 그 집을 가지고, 아, 집값이 많이 올라서 거기서 대출받아서 주식을 산 거야. 그리고 거기다, 어, 이 융자로도 산 거야. 이 신용대출, 신용, 신용이라고 그러죠. 신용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받을 수 있잖아요. 주식, 예, 증권사에서. 그렇게 해서 산 거야. 근데 지금 반대 매매로 들어가는 어떤 임계점이 왔어. 아마 내일부터 아마, 에, 이게, 이게 지금 여기서 더 떨어지면 반대 매매니까 이, 이걸 기관과 외국인이 알거든요. 이런 그 타이, 이 타점을 알거든. 그럼 여기서 또 계속 떨어뜨리는 거야. 삼성전자의 모양으로 봐서는 저거 오만 원 초반대까지도 지금 갈 모양이야. 그죠? 그러면 지금 에, 이, 이 개별 종목이나 이 모든 세력들이나 뭐 그다음 반대, 반대 매매들이 막 쏟아져 나오니까 개별 종목도. 그러면 거기서 살 사람이 없어. 지금 안 그래도 예를 들어 뭐 어떤 개별주는 괜찮은 주식인데, 어, 한 이만 주, 삼만 주에도 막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빠진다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살 사람이 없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부동산 시장도. 가지고 있는 부동산 팔아야죠. 지금 집을 살 생각도 못해. 지금은. 그죠? 그리고 돈이 많은 사람 입장에서는, 음, 이제 뭐 예를 들어, 에, 에, 이 뭐, 지, 돈이 많아서 이제 강남에 부동산 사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강남 부동산 안 사요. 아, 이렇게 주식, 주식 떨어질 때 이제 타이밍을, 주식이 바닥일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어야지. 그게 맞지. 그죠? 내가 몇시 한 삼십억, 오십억이 있어. 그러면 언제가 바닥이, 언젠간 바닥이 올 거 아니야. 그죠? 그때 주식을 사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부동산 시장은 움직이질 않고 매물들이 쏟아질 타임이야. 그죠? 외곽부터, 수도권 외곽부터, 그리고, 어, 삼성전자가 있는 경부라인부터 아마 서서히 매물이 쌓이고 가격이 떨어질 거예요. 그게 나 이미 나타난 게 고덕이고 평택이고, 그죠? 평택의 공장에 셧다운 했잖아. 그 다음에 나타난 데 어디겠어요? 수원이고, 그 다음에 동탄이고, 위로 올라가면 용인이겠죠. 그죠? 그리고 그 밑에 오산, 수도권 외곽부터 무너지는 거야. 그죠?
삼성전자의 영향, 우리 주식시장의 영향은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분명히 준다. 두고 보세요. 그죠? 두고 보세요. 자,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복병을 만났어요. 그죠? 이 트럼프 리스크도 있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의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국경제의 쇠퇴, 그런 점도 있고, 아주 내후 외환을 만났어요. 거기다가 이 외환이, 외환, 이 원달러 환율이 지금 방어가 안 되는 것 같아, 이제는. 방, 어, 우리가 천삼백 원에서, 어, 천삼백오십 원, 뭐 그때 그 가격을 천사백 원 넘, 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작년에 꽤 많은, 음, 원화를 썼다라는 거야. 그죠? 음, 달러를 썼겠죠? 그죠? 달러를. 어. 그래서 굉장히 많이 썼다는 거야. 그러면 오, 오, 이거 뭐 방어가 되겠어요? 그죠? 방어가 안 될 거라고. 그러면 이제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 원을 갖는다. 뭐 이제 그런 얘기도 나올 거고. 자, 그런 문제가 지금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여러분들, 어, 이렇게 쌈박하게 정리해 주는 사람 없어요. 그죠? 정리해 주는 사람 없다. 잘 들으셔야 돼. 지금은 위기관리 구간이다. 위기관리 구간. 다주택자들 집 파셔야 돼. 빨리 파셔야 돼. 나중엔 팔리지도 않아요. 급매로 빨리 파셔야 돼. 안 팔린다니까. 누가 집을 사겠어요? 그리고 매물들이 쏟아져 나와. 지금 케이티발 구조조정, 그 다음에 뭐 대기업들 구조조정 하잖아요. 이거 이제 내년 가면요, 아주 살벌하게 된다니까. 아주 구조조정이. 예, 지금 현재 어렵다라는 게 이제 이미 드러났잖아. 선제적으로 한 데도 있고 이미 드러났기 때문에 이제 구조조정이 살벌하게 되는 거야. 그죠? 음. 자, 일단 그런 그 부동산 폭락이 나타나는 지역이 이 경부라인에서 평택이다. 예? 라고 보면, 자, 이 지역에 거래되는 걸 보세요. 몇 프로가 빠졌나. 자, 고덕동의 고덕 신도시 자연엔자이. 자, 여기 평택에서는 여기가 제일 좋은 지역이에요. 그죠? 자, 여기가 오억 칠천. 그죠? 뭐 이거, 이거 뭐 이거 뭐 삼십칠 퍼센트가 빠진 거야. 고점 대비. 예, 고점이 구억 원. 이 지역에서 이건 이, 이 분양가에 지금 분양도 못해. 그죠? 아마도 육억 넘게 분양하겠죠. 새로 해도. 근데도 그 분양가 밑으로 빠지고 있는 거야. 그게 뭐예요? 자, 빚, 빚내고 집을 산 사람들이 다 집을 팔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즘 최근에 부동산 매물 나오는 거 보면, 아니 저렇게 빚을 많이 졌나? 아, 저 빚을 지고 어떻게 집을 가지고 있었지? 할 정도로 빚들이 많아요. 그 다 빚으로 산 거야. 내가 보니까 오십 퍼센트 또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빚을 내고 샀더라고. 그나마 집값이 올라왔으니까 지금 빚이 오십 퍼센트가 된 거지. 살 때 그냥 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빚을 내고 산 거야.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팔면 조금이라도 남겠죠. 그죠? 그러니까 팔고 있더라고. 버티다 버티다. 고점에도 못 팔고. 아, 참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자, 고덕 국제신도시 재분양체 전용 구구. 지난달 구십구 제곱미터 삼십팔 평이죠. 칠억 삼천만 원에 팔렸다. 자, 이게 이천이십일 년 고점에 십일억 이천오백. 아, 이분은 십일억 이천오백에 사신 분은 삼십오 퍼센트 날라간 거야. 그럼 이 십일억 이천오백에 사신 분이 내 돈 십일억 이천오백에 고덕을 샀겠어요? 아니다. 한 육억은 비쳤을 거다. 근데 그게 칠억 삼천이야. 원금 날린 거죠. 깜짝 놀라서 이런 분이 또 급매를 날리는 거야. 자, 고덕 국제도시 팔억 원 전용 팔사, 육억 육천에 손바뀜, 구억 팔천에 이십일 년도에 거래돼서 삼십, 그냥 삼십 퍼센트가 고점에서 날아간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렇게, 에, 우리 경제의 충격이 이미, 에, 평택 신도시에서, 어, 벌어지고 있다. 자, 아직 이게 본격적으로, 음, 수원이나 동탄에서는 아직 이런, 아, 폭락은 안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나 안 팔리잖아요. 안 팔리면 이제 급매로 팔리겠죠. 가격을 다운해서. 그러면 바로 직전에, 에, 예, 얼마 전에, 한 달 전에 막 그, 어, 동탄에서 팔억 오천, 막 구억, 막 그렇게 사셨잖아요. 자, 그분들 한 이, 삼억씩 깨질 수 있어. 내가 보기엔. 그죠? 야, 지금 집을 안 산 게 다행이죠. 그죠? 그나마 다행인 거야. 그러면 그 전에 막 그 수원이나, 아, 동탄은 좀 분양이, 이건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니까 싸게 했으니까 상관없는데, 수원 같은 데서 십일억에 분양했죠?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 분양받은 사람. 들어갈 때 고생 좀 하셔야 되는 거지. 그죠? 들어갈 때, 에, 마피죠. 그건 마피. 그죠? 자, 삼성전자가 이 세 개 공장을 추가로 지을 계획이었어요. 평택에서. 자, 그러나 이제 다 연기. 그죠? 근데, 에, 이런 폭등기에, 에, 이런 데 갭 투자로 어마어마하게 돌아왔어요. 고덕 같은데. 에, 지금 난리가 났죠? 자, 불 꺼지는 경부라인. 그죠? 삼성전자 피 파이브 공장 기초공사를 맞추고 피 포, 어, 설비 투자도 미뤘다. 아니 뭐 지금 파운드리 산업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뭐 그런, 그런 지경이니까, 그리고 적자도 나고 있으니까 지금 이미 셧다운 했다. 아, 가동 중이던 피 투, 피 쓰리 공장도 셧다운, 콜드 셧다운, 생산을 줄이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수주가 안 들어오니까, 그죠? 수주가 안 들어오고 디램 반도체밖에 뭐 그쪽에서 경, 어, 수주가 들어오고 뭐 그거를 지금 흑-, 흑자를 내고 있는데 그것도 기약을 못 한다라는 거 아니야. 그죠? 뭐 작년에 디램이 얼마나 적자를 냈어요. 그죠? 자, 삼성 파운드리가 삼 분기에 일조 원대 적자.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가 흘리면, 흔들리면요, 그 경부라인이 다 흔들리는 거야. 그 삼성전자 때문에 먹고 사는 그 하청업체 뭐 공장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다가 어, 삼성전자가 국내 직원까지 본격적으로 감원 들어가면, 지금 이제 부장급에서 뭐 좀 감원한다는데 본격적으로 감원 들어가면요 난리가 나는 거요. 난리가 나는 거요. 자, 이제 좋았던 시절 다 갔다. 그죠? 좋았던 시절 다 갔어요. 어, 집값으로 우리가 어, 재산을 부풀리던 시절은 다 갔다. 그죠? 이제 고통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죠? 특히 빚 많은 사람들. 그런데 우리가 뭐 빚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지금 빚이 얼마나 많냐고. 우리가 지디피의 백팔십팔, 백팔십 퍼센트. 빚이 얼마나 많냐고. 어, 사람들 집 살 때 기본적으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대출 받았다고. 그거 어떻게 할 거야. 그죠? 음, 자, 이제, 에, 아, 서두에도 얘기했듯이, 에, 지금 주식시장은 어떤, 어, 폭락의 시초 같아요. 여러분 절대 이게 마무리가 아니야. 저도 잠시, 뭐, 저도 지금 십팔 퍼센트 이상 손실을 봤지만, 그렇다고 제가 여기서 손실, 전 손절만 안 하거든요. 뭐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이게, 에, 폭락의 시작이면 제 주식도 여기서 이십 퍼센트 더 빠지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는 찬스죠. 그때는 찬스가 되는 거야. 그때는 주식이 아이엠에프급으로 떨어진 거야. 그죠? 아이엠에프급으로 떨어진 거야. 그죠? 아니, 예를 들어 아까 봤듯이 어떤 회사의 주식이, 에, 예를 들어 지금 시가총액이 이천칠백억인데 시가총액이 천오백억이 되는 거야. 천오백억? 그죠? 어, 한 천이백억 정도. 천오백에서 천이백억 정도. 그러면 그 회사는 사야 되는 거죠. 그죠? 그냥 돈 쓸어 담아야죠. 그죠? 많이 배당도 주고 한다고 하면. 예, 이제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더라는 거야. 그죠? 음. 자, 지금은 절대로 물타기 하지 말아라. 돈을 아껴라. 자, 그리고, 어, 부동산도 줄여라. 그죠? 줄이셔야 돼. 그리고, 어, 다주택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빚이 많은 분들도 집을 파셔야 돼. 어쩔 수 없어. 자, 내년 봄 되면 안 팔려요. 내년 봄 되면 안 팔린다. 장담하는데 안 팔린다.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